자, 동생들과 함께하는 크래커 간식 타임. 크래커 맞나? 까나페 간식 타임. 이거 제가 만든 건데요. 집에 아보카도 남는 게 있어가지고 아보카도 두 개랑 토마토 삼분의 이 썰어 넣고, 그리고 이거 참치 한 캔, 참치 한 캔에 마요네즈랑 후추 넣고, 그래서 이 두 가지 맛으로 준비해봤는데요. 까나페는 이거 참 아이비스, 아이비? 아이, 그거 없어서 여기 참 크래커로 먹게 됐습니다. 너무 고소하고 맛있네요. 어, 와인바 가면은 한 그릇에 만 오천 원인데 집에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단가 음, 오천 원 안 됩니다. 오천 원 정도 됩니다. 오, 맛있겠다. 이거는 맛있게 먹어, brother sister.